사이클로브 사이클로브 궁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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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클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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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궁딩이 자이 자이 야이 아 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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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때려요? 때릴 수가 없어요. 오씨, 빨강단 왔어, 빨강단. 아이 미친, 빨강단이 왜 와 여기에. 애들 싸움에. 애들 애들 싸움에 빨강단이 오고 자빠졌어. 야, 형 불러왔네 진짜. 야, 형 불러온 거 보소. 쓰레기 노리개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아, 너 렉 걸린다. 아, 얘 렉 걸려. 렉 걸려. 아, 렉 걸려. 반응속도 봐. 아이 씨발, 렉 걸리는 거 봐. 렉 걸려, 렉 걸려. <coughs> 쓰레기 쓰레기 백고내를 찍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어이구 염병. 아, 렉 걸려. 쓰레기 쓰레기. 나이스. 아, 좋아요. 아, 나이스. 편안. 샌드백이. 아, 이런. 아이씨. 얘 렉 심해가지고 지금 반응 속도가 느려. 기술이 안 나가.
어우, 근데 야, 렉 심해가지고 반속도가 느려. 촉밥! 아, 나이스! 바로 나갔죠? 형이야. <clears throat> 아예 제 아무리 빨강단이라도 형 앞에선 어쩔 수 없죠. <laughs> 홀스. 어, 누군가 왔어. 누구니? 좋았어. 어, 브라이언 골라. 브라이언을 골라, 브라이언을. 사이코보롤스 거세 오세기적 간다. 좋았어. 야, 브라이언을 골라, 브라이언. 궁딩이! 궁딩이! 사이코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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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딩이! 궁딩이! 사이코로볼스! 궁딩이! 던지고 사이코로볼스! 이야! 궁딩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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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 궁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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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 사이코로볼스! 이야! 궁딩이! 점프해봐! 점프! 점프하면 이게! 칼! 아우! 야, 그렇지! 궁딩이! 안돼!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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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하야차! 이요! 어, 뭐야? 저리 가요? 사이코로볼스! 이요! 사이코로볼! 사이코로볼스! 사이코로볼! 사이코로볼! 케이오! 내 그랬지? 바닥차! 사이크로볼! 사이크로볼! 바닥차 사이크로볼! 아닥차 사이크로볼스! 구르면 이게! 이게! 궁딩이 궁딩이 바닥 사이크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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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면 이게 사이크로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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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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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딩이 궁딩이 요 하자. 저리 가요. 이야. 하자. 허요. 좌, 좌, 좌이, 좌이, 야이, 야야, 자이, 자이, 자이. 못 때려요? 때릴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모세의 기적을 보여줘야겠네요. 모세의 기적. 유리? 모세의 기적? 고개는 무슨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모세의 기적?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돼요? 모세의 기적? 도망가요? 도망가요? 점프하면 안 돼요? 점프하면 안 돼요? 굴러도 안 돼요? 굴러도 안 돼요? 가만히 있어도 안 돼요? 씨를 써도 안 돼요? 그렇지. 케이오.
気持ちいい
김치. 아라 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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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레 후레 후레. 모세의 기적? 하야크? 모세의 기적? 후후홀스. 모세의 기적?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도 안 돼요? 점프해도 안 돼요? 구르면 안 돼요? 저리 가요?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이래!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안 돼요? 모세의 기적? 기술 써도 안 돼요? 모세의 기적? 구르면 안 돼요? 가만히 있어도 이래! 케이오! 위네! 가만히 있지도 말고 점프하지도 말고 구르지도 말고 앞으로 오지 말고 뒤로 오지 마세요. 달려오지도 말고요. 모세의 기적? 점프하지 말라고 했어요. 구르지 말라고 했어요. 구르면 이래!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구르면 이래! 도망가요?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이래! 모세의 기적? 구르면 안 돼요? 구르면 이래! 구르면 안 돼요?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구르면 이래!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 구르면 이래! 케이오! 구르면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을 텐데.
야, 사람이 없어 지금. 이 친구도 지금 인싸처럼 보이려고 안 하는 것 같아. 음, 하네. 헤비디? 헤비디가 나왔어. 헤비디가. 아, ping 안 좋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후, 홀! 후, 후, 홀! 후, 후, 홀! 아, 게이드. 좋았어. 이거 뭐야? 천원 감사합니다.
아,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후, 후, 홀! 정신없어요. 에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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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스! 한 번 더! <laughs> Nice, 좋았어. 쌀풍 두 번. 아, 이거 뭐야? 올스, 올스. 칼 대고. 올스. 아이고, 이게 아닌데. Wow, shit. 올스, 올스, 올스. 훅, 훅, 홀스. 한 번 더. 훅, 훅, 홀스. 깔끔하죠? 그레이트 치즈. 형이야. 바로 나가버리죠? 이거 뭐라는 거야, 이거?
必ず すぐ楽にしてやる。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라고 또 크리스마스 덕담을 주는데?